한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요? 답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현실에서 의사들이 건강을 위해서 담배를 피면 안 되고 전자파를 멀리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먹으라고 합니다. 담배를 피면 건강에 좋지 않고 전자파를 가까이 하면 인체에 악영향을 끼치고 식습관이 안 좋고 인스턴트 제품을 먹으면 건강이 안 좋아진다고 어릴 때부터 배웠는데요. 이것 또한 제가 창조한 건가요? 저는 스마트폰 중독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으로 산 지 엄청 오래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이 신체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면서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스마트폰 때문에 시력 저하, 눈 아픔, 두통에 시달립니다. 특히 집중력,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져서 쉬운 암산도 조금 시간이 걸리고 두뇌 회전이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이런 제가 너무 창피하고 자살하고 싶다는 생각이 하루에도 여러 번씩 듭니다. 근데 만약 스마트폰이 인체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생각이 없다면 스마트폰을 해도 그런 현실이 창조가 안 되는 걸까요? 대체 왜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을 수 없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전자파도 담배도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요? 제가 창조해낸 건가요? 그것은 나쁜 에너지인가요? 전자파로 인해 건강이 망가질까봐 두려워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멍청함을 들킬까봐 창피당할까봐 두려워하는 나를 그냥 관찰자 모드로 그냥 바라본다면 제 지능 수준도 높아질 수 있을까요? 가끔 마음 공부나 명상하시는 분들도 전자파를 멀리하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데 스마트폰 전자파가 악영향을 끼친다는 이 생각이 없으면 스마트폰을 계속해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 건지 궁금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스마트폰에 중독이 되도록 한 건 님 스스로의 선택에 의한 창조가 맞습니다. 중독 에너지를 키워서 자신의 의식에 그냥 깊숙이 집어넣어버린 것이죠. 님 스스로 중독 에너지를 키워냈듯이 님 스스로 중독 에너지를 얼마든지 지울 수도 있습니다. 결국 님의 의지에 달려있는 겁니다. 중독 에너지를 계속 키워나갈 것인가, 아니면 중독 에너지를 조금씩 지워나갈 것인가를 곰곰이 잘 생각하셔서 선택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생각이 자꾸 떠오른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거나 자살 예방 상담 전화나 정신건강위기 상담 전화로 전화하시면 여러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지역마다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마련되어 있으니 전문가와 연결해서 심리상담, 심리치료를 꾸준히 진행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중독이나 집착에너지가 생성되는 것은 자신의 에너지 상태가 약하다 보니 균형 상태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우리의 인체가 건강하려면 각 장기들이 서로 균형과 조화를 맞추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야 하는데, 조절을 잘못해서 균형이 깨져버리면 육체적인 건강에 문제가 생기듯이 정신건강도 마찬가지로 균형이 깨져버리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균형 잡힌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지적에너지, 신체적 에너지, 영적 에너지를 골고루 상승시켜주면 강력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해 내 머릿속의 오해와 착각들, 세뇌된 개념들을 서서히 자기정화, 치유해 나가게 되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강하고 단단하면서 유연하게 바꿔놓게 되므로 에너지의 시너지 효과를 상승시키려면 독서, 운동, 명상을 습관화시키면 됩니다.
잘 들었습니다. 구독도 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이 채널, 사이비 같은 건가요? 제가 마음이 많이 약해진 상태라 저도 모르게 사이비 같은 것에 빠질지 두려워지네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사이비일까 아닐까 하는 게 두렵다면 먼저 독서, 명상, 운동을 꾸준히 해서 자신의 내공, 에너지 상태를 높여보세요. 그러면 사이비인지 아닌지 구분이 잘 될 겁니다. 모든 영성 채널들은 다 사이비입니다. 어느 것이 진짜이고 어느 것이 가짜인지 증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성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밖에 없고 영성 진리는 모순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이것이기도 하고 저것이기도 하고 진실이기도 하고 거짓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영성은 아무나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특히 에너지 상태가 약한 사람은 영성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 자신의 무의식 속에 잠재해 있는 어둡고 탁한 에너지가 활성화되기 쉽습니다. 본질과 진리, 깨달음, 깨어남, 무의식 정화, 근원, 참나라는 개념에 이끌려 뭔가 비밀스럽고 신선하고 참신한 느낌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접근을 해보긴 했는데 잭팟이 터지기는 커녕 혼란과 혼돈의 영성 강물에 휩쓸려 삶의 방향성이 정신없이 흘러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기에 영성은 어느 정도 기초에너지가 갖추어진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합니다. 기초에너지가 갖추어진 사람은 에너지 균형 감각을 희미하게 지닌 사람이거든요. 초기에는 영성 핵심과 영성격까지 군더더기가 전혀 구분이 안 되므로 온갖 오류와 착각을 일으키게 되어 극심한 혼란과 혼돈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법 오래 시행착오의 과정을 거칩니다.
오류와 착각, 각종 시행착오는 필수 과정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과정을 넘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게 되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복잡하고 난해한 영성 개념들이 가져다주는 각종 오류와 착각, 혼란과 혼돈으로 인해 중도에 포기한 사람들에게는 영성이 아주 심각한 사이비가 되어버리기 쉽습니다. 자신이 겪은 혼란과 혼돈, 시행착오들이 자기에게는 큰 데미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영성 사이비가 되지 않고 영성 핵심, 영성 분류를 향해 나아가려면 자신의 본질과 근원을 향한 엄청난 집중력과 몰입력이 발휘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에너지 상태를 엄청 강하고 단단하게 길러나가야 하죠. 영성 핵심을 통한 깨어남의 체험이든 영성격까지 사이비를 통한 시행착오의 체험이든 모든 과정들은 다 참나의 설계에 따른 것이니 님의 선택을 자유롭게 해나가시면 됩니다.
상위 차원에는 객체가 없어 하나의 존재로 나가 누군지 알기 위해 지구라는 거울에 자신을 비춰본다고 하셨는데 그 나라는 존재를 알기 위한 하나의 영 또는 에너지는 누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건가요? 근원은 누가 창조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메비우스의 띠처럼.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하나의 영 또는 근원에너지를 신이라고 한다면 과연 그 신을 만든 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겠죠. 저 역시도 예전에는 그게 참 의문이었죠. 그래서 삶을 깊이 파고 들어가 보니 이런 이해가 생겨나면서 의문이 풀리게 되더군요. 위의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절대계, 상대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절대계는 전체이고 상대계는 부분입니다. 신은 절대계의 영역이고 인간은 상대계의 영역이죠.
상대계에서는 상대성과 이원성, 시간과 공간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절대계에서는 절대성만 존재하기에 시간, 공간의 지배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시작과 끝, 창조와 소멸이라는 개념은 오로지 상대계에서만 의미가 있을 뿐 절대계에서는 전혀 의미가 없기에 신의 창조라는 개념은 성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존재는 그냥 있음, 존재함으로만 오로지 귀결되게 됩니다. 결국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은 실제가 아닌 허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허상이 만들어내는 시뮬레이션, 홀로그램이죠. 인간의 의식은 시간과 공간에 깊이 사로잡힌 최면 상태이기에 시작과 끝, 창조와 소멸의 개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이 창조자라면 그 신을 창조한 것은 무엇인가? 다시 또 신을 창조한 창조자를 창조한 것은 무엇인가? 신을 창조한 창조자를 창조한 창조자는 무엇인가? 하는 무한 반복의 깊은 수렁에 빠져 허우적대게 되죠. 시간과 공간에 사로잡힌 최면 상태는 인간의 의식을 뭐가 뭔지 정신없는 상태로 만들어 각종 오류와 착각을 창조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삶은 참 힘들고 고달프게 느껴지게 되고 불안과 걱정이 나를 감싸고 돌게 됩니다. 고차원은 분명함과 명확함의 체험이라면 저차원은 오류와 착각의 체험인 셈이죠. 고차원 참나는 명료한 자각의식의 상태이고 저차원 예고는 최면 망각의식의 상태입니다. 깊은 영성 수행을 통해 깨어난 의식의 상태로 가려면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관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생 영성 서적들을 만나 절대계와 비물질 고차원에 대한 개념들을 아주 깊이 있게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